안녕하세요, 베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뽀송이 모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이거 미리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예시 작품이고요. 거치도 아직 못 찾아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뽀송이 모래인데요. 잠시만 칼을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지금은 동생들이 아이챌린지 그거 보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모래를 잘라봐야겠죠? 약간 키네시 샌드 같기도 한데 이거 가루로 많이 해서 손에는 좀 많이 묻고요. 근데 이거 느낌은 되게 좋아요. 이거 <laughs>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되게 불편하네요. 이렇게 하면은 약간 점토 같기도 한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단면이 되게 깨끗하게 잘라요. 여기 이게 보이시죠? 좀 더 세밀한 관찰을 위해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깨끗하게 잘리는 거 보이시죠? 이 소리 듣기 싫어. 네, 지금 그릇 위에다가 거치대처럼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일단은 이 모래들을 담고 올게요. 다 담고 왔습니다. 여기는 좀 더러웠지만 이거 손으로 닦으면 잘 닦여요. 네, 이렇게 되게 뽀송뽀송한 뽀송이 모래였습니다. 일단 만드는 재료 알려드릴게요. 종류, 튀김가루, 밀가루, 부침가루 다 됩니다. 이거 3대1 아니면 2.5대 1 비율, 2, 1, 2.5 그 비율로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 빈 종이컵 하나 준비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섞을 것 준비해주세요. 그럼 일단 만들어 볼게요. 되게 간단해요. 일단은 빈 종이컵에 일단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할게요. 식용유도 조금 조금씩. 왜냐면 이게 망할 수도 있으니까. 또 식용유가 너무 많으면 이게 뭉치더라고요. 이게 잘 안 좋아요. 식용유가 너무 많아도 색깔이 노란색으로 조금 조금씩 변하고 적당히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처음에 한 거 망해가지고 밀가루랑 뭐 그런 거 조금 더 넣었더니 그때 괜찮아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식용유 너무 많이 넣으면 이렇게 색깔 노란색으로 변하고요. 어쩔 수 없이 이런 거 써야겠어. 식용유 너무 많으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고 약간 반죽처럼 이렇게 돼요. 식용유 처음에는 좀 많이 넣으시고 그다음에 점점 가면 갈수록 밀가루나 뭐 그런 거 조금 조금씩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식용유가 느낌이 안 좋아. 근데 다 만들고 나면 느낌 되게 좋아요. 그래서 미니어처나 그런 거 엄마한테 그만두기로 했는데요. 근데 저는 몰래 몰래 조금 조금씩 하고 있다죠. 뭐 이런 것도 미니어처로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종의 그런 거잖아요. 네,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 이번 주말 안에 그럼 점토, 모래, 샌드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많이 올릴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왜냐면 제가 지금 비닐 점토 만드는 방법도 알아냈고 풍선 점토 만드는 방법도 알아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올리려고 하고요. 호비 소리 들리시죠? 근데 여기 손으로도 잘라냈는데 여기 이렇게 단면이 깨끗깨끗하게 나왔어요. 색깔이 원래 이래야 되나? 아, 그리고 색깔 넣으시고 싶은 분들은 뭐지? 그 뭐지? 그 뭐지? 그 있잖아요. 파스텔. 네, 파스텔 갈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식용유 조금만 더 넣을게요. 네, 식용유도 조금 조금씩 있어야 돼서.
아, 너무 또 많이 보였네. 뒤에 그림자 대박. 제 동생들 목소리가 지금 들리는 것 같은데요. 식용유, 식용유, 식용유. 손이 약간 맨질맨질거린다.
어서오세요, 음식점입니다. 어떤 음식을 드릴까요?
아이고. 네, 이렇게 뽀송이 모래, 키네틱 샌드 뭐 그런 거가 완성이 됐습니다. 여기 밀가루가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. 바본가 봐요. 뽀송이 모래를 <laughs> 일단 섞을 뻔 했습니다. 네. 담을 통이 없는데 이제. <laughs> 담을 통이 없는데. 네, 이렇게 뽀송이 모래가 키네틱 샌드가 완성됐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모래점토라고 하시는데요. 네, 일단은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잘라봐야겠죠? 네, 잘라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만든 거 먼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끼리 막 뭉친다 막. 알아서. 손에는 많이 묻어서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거 촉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막 묻고 막. 네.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손에 되게 많이 묻어. 아, 이거 올리실 때는 이거 제 출처예요. 밝히시고 올리시길. 이렇게 단면이 깨끗하게 잘리는 걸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단면 깨끗하게 잘리는 거. 짜잔. 이렇게 난도질을 하면은 흐트러지지 않는 이 모습.
네, 이렇게 몰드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루를 좀 뭉쳐놓고 모래를, 저 이런 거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카세도 올려야지. <laughs> 이거 손에 이렇게 하니까 안 묻어요. 이렇게 손에 이렇게 하니까 안 묻어요. 저희는 몰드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나! <gasps> 시방다. 쏟았어요. 뽀송이 모래를 쏟았어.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몰드도 잘 찍혀. 이거 여기 이렇게 되게 잘 찍혀요. 네, 이렇게 잘 찍히네요. 네, 일단은 첫 번째 뽀송이 모래, 지금 만든 뽀송이 모래 잘 만들어진 걸로 됐고, 담고 올게요. 네, 다음 두 번째 모래. 네, 또 닦아야겠다. 너무 많이 묻어서 닦도록 하고. 네, 두 번째 모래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둘이 성능이 같으면 둘이 합쳐도 뭐 상관없는데, 둘이 성능이 안 같으면 뭐 따로따로 보관해야겠죠? 되게 불편할 테고. 네. 이렇게 됐고 잘라보겠습니다. 되게 부드럽게 잘린다. 이것도 역시. 네, 여기 이렇게 깨끗하게 잘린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난도질을 해도 이렇게 잘린 부분만 나오는데, 어우, 되게 좋아. <laughs> 어우, 되게 좋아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뽀송이 kinetic sand, kinetic인가? 아무튼 샌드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어떠셨나요? 올릴 때는 꼭 저 출처를 밝히시고 올리시길 바랍니다. 좀 문제가 되는 게 출처 안 밝히고 하는 건데요. 저는 이거 출처 저고요. 자, 꼭 저라고. 제가 생각하는 방법이에요. 뭐 많은 분들이 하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동영상 안 봤고요. 오직 저만의 생각으로 했습니다. 네, 다음은요, 풍선 점토 아닌 비닐 점토 만들려고 합니다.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요. 그러면 저 베리는, 아니, 저 연정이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모두 안녕.